이월 이십사일자 토요일자 말씀, 말씀의 실재 같이 나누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책망할 것이 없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얼마나 영감을 주고 위로를 주는 말씀인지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에 사랑 안에서 그분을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도록 택하셔서 당신이 그분의 임재 안에 받아들여지도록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의 기초를 세우시기 오래 전부터 당신을 마음에 두셨고 아셨으며 또한 받아들이셔서 당신을 그분의 사랑의 초점과 대상이 되도록 정하셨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선행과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이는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그분 자신과 화해하게 하셔서 당신을 의롭게 하시고 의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당신은 책망할 것과 정죄할 것이 없습니다. 당신에게 내려진 심판은 없습니다. 당신은 모든 고소로부터 자유롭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당신을 대신한 예수님의 희생 이후로 죄와, 죄와 그 결과가 당신을 지배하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자유롭게 주님을 섬기며 그분을 위해 의와 참된 거룩함 가운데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잘못을 할 때에도 제가 여전히 의롭고 거룩하며 흠이나 책망할 것이 없다는 말인가요? 라고 물을지도 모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째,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속량이심을 이해하십시오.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죄를 제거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그분이 당신에게서 문제를 제거하고 잘못에 대한 책임을 가지신다는 말입니다. 둘째, 당신은 행동으로 인해 거룩하거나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고 그분의 의의 본성을 지니기에 거룩하고 의롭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그분의 의를 선물로 주셨으므로 당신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습니다. 더 나아가 당신 안에 있는 그분의 임재가 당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는 기도하면 우리에게 응답을 기대할 수 있는 담대함과 확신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언가를 말하면 그것은 반드시 그렇게 된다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들을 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임재 안에 살며 신성한 본성의 참여와 하나님과 같은 부류가 될 자격을 부여하셨다, 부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책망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 부분에 정말 은혜가 되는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요. 정말 놀랍고 어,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진리는 나를 이 세상에서 창조되기 전부터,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고 흠이 없도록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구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신이 뭔가 하나님께 의로운 행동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쁘게 봐주셔서 우리를 용서해 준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혹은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한 사람들에게 선을 많이 베풀고 또 도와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여기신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자기 선행과 어떠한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의롭게 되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의롭다는 것은 선행을 많이 쌓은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고백하여 또 죄와 사망으로도 분리된 그 사람 안에 있는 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 또 죄와 사망의 법이 그 사람을 주장할 수 없게 된 상태, 다시 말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해방되도록 해방되어 살아가게 하신 새롭게, 새롭게 된 영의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흙탕에서 열심히 놀다 보니 온몸이 진흙탕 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진흙이 묻은 손으로 자신을 아무리 닦아내도 깨끗해질 수가 없습니다. 설령 친구가 나를 닦아준다고 손을 내밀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깨끗한 물과 새 옷을 가진 누군가가 그 사람을 위해 깨끗이 씻도록 도와주고 입혀주어야만 합니다. 또 새 옷을 입고 새 신발을 신고 갈아입고 난 후에야 새롭게 된 자신을 보며 거울을 보며 진흙탕에서 놀던 자신의 모습을 기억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겠습니다. 하나님과 화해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실제에서는 죄의 결과가 당신의 지배를, 당신을 지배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었습니다. 가난하고 질병으로 늘 저주 가운데 사는 것 같은, 늘 실패자의 인생처럼 살다가 비참하게 죽는 것이 당연하고 마땅한 인생이었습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였지만 지배받는 것은 당연했지만 이제는 의와 참된 거룩함 가운데 살게 되었고 또 그렇게 되었다고 성경에서 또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롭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롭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이전 것을 기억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새롭게 된 나, 새롭게 된 의, 그 생명, 현재 나에게 주어진 축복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너의 과거, 너희가 어떤 죄를 지었던지, 어떤 죄와 저주로 또 세상으로부터 어떤 두려움 가운데 살았던지 그와 상관없이 이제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과거의 것을 기억하지 말고 현재 새롭게 된, 의롭게 된 자신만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십니다. 새롭게 된 나만 보십니다. 내 안에 있는 새롭게 된 영, 하나님의 본성으로 하나님의 의만 우리하고 의로만 하나님께서는 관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에 진흙탕에서 놀던 기억을 애써 기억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생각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 두려운 생각, 과거의 생각은 자신 안으로부터 쓴뿌리 또는 마귀로부터 주어진 생각으로 어, 나타나는 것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애써 자신이 붙잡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의, 나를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떠한 부분으로 관계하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한지, 참여한 자인지 우리가 알고 또 인식하고 이해하고 있다면 우리의 출발선은 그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일 겁니다. 또 하나님과 마귀와 세상 가운데 우리가 담대해야 합니다. 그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가 담대함으로 우리의 권세의 자리로 이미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안에서 담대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담대함과 함께 더 많은 능력들로 역사하실 것을 저희 삶에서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복되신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주시고 제게 아버지의 임재 안에 설 수 있는 담대함을 주며 아버지와 바른 관계를 맺게 하는 의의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값을 온전히 치르셨으므로 이제 제가 아버지의 임재 안에 의롭고 거룩하며 받아들여지고 책망할 것이 없이 설 수 있음을 아는 기쁨으로 인해 제 영혼은 엄청나게 전율합니다. 이제 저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토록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